여행 동아리는 성인 대상으로 하고요. 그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님들이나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데카르트 수학 책방지기이며 작가이고 수학자 여행을 경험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하는 활동은 직접 여행을 하면서 그다음에 다음 여행을 계획하는 걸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도서는 한국 근대수학의 개척자들이라고 하는 책이고 여기에 나오는 분들 중에서 이상서 선생님의 그 고향을 찾아가는 그런 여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이거 첫 번째 수업이래. 첫 번째 <laughs> 모임 전에 그 한국 근대 수학의 개척자들을 먼저 읽고 그거에 대한 후기를 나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자 이상서 선생님 관련 다큐멘터리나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고 그다음에 이제 좀 알아오는 내용을 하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이상 선생님 생가가 충북 진천에 있는데 진천을 어떻게 갈 것인지 뭐 그런 계획을 짜고, 그다음에 또 관련해서 뭐 성균관이라든지 현충원이라든지 이상 선생님의 또 다른 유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각자 다녀오고, 그다음에 이제 5월 15일 날 쉬는 날이어서 이날 이제 진천에서 모이는 거예요. 각자 대중교통 이용을 해서 진천에서 모여서 이제 맛집을 가고 그냥 생가를 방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상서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보고, 원래는 이제 이게 우수리스크에 그 블라디보스톡에서 2시간 거리 우수리스크에 그 유허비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가기가 그 전쟁 중인 나라 아닌가, 그래서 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생가를 가는 걸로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이걸 한번 했으니까 다음에 가고 싶은 여행지를 조사해보자. 그리고 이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여행했던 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카탈로그를 다음 여행지를 계획을 한 다음에 어디로 갈까 정한 다음에 카탈로그를 구성을 해서 마치 여행사처럼 해서 발표회 날 그 우리가 다녀온 여행에 대한 소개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새로운 여행지에 대한 이제 모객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괜찮으면 여름방학 때 가는 걸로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역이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수학자는 많지가 않아요. 우리 수학자들이 보통은 중인 계급이었기 때문에 조선시대나 그래서 어떤 자세하게 그 찾아갈 수 있는 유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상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그 우리나라가 이제 그 뭐죠? 이상 선생님은 헤이그 밀사 3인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하고 독립운동도 하셨는데 그 최초의 우리나라 교과 과정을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교과서 박물관에 가도 이상 선생님이 만드신 수리라고 하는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저런 거를 우리 갈 수 있는 수학자가 이상 선생님이라서 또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했고, 일단 이 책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학생들이 읽기는 어렵고 교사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은 보통 이제 대학교에서 예비교사 과정에서 수학사 할 때 이제 교재로도 하는 책이기 때문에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밖에 여행도 가능하다면 뭐 여름방학에 어디를 갈까 이런 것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비는 각자고, 네, 네, 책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